됐어.
수건 온다. 바나나 언제 뽑았어?
됐어? 이거 수육을 삶았거든?
수육이에요, 이게?
수육이야. 근데 우리가 수육을 그냥 노상 그렇게 먹으니까 또 맛이 없어서 질리니까 이번에는 좀 다르게 먹어보려고. 기름이 좀 있네. 기름 좀 빼고 이거 하나 남겨놓지. 근데 이 비계 부분이 남자들은 좋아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여자들은 또 썩 좋아하지 않아. 이거 약간 좀 식었거든? 이렇게 해서 기름은 이제 좀 덜어내었고, 요걸 잘게 썰어서 좀 굵게. 이게 너무 굵지?
응.
그러면 이런 건 이렇게 반 썰어서 이렇게 썰어갖고. 근데 여자들은 좀 잘게 먹고 싶어 하거든? 그러니까 여자들 것도 좀 해놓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, 그냥 쓸어 먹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요번에는 수육을 무치어서 먹을 거야. 이렇게 이런 건 여자들이 먹기 좋겠다. 이렇게 해서 이 수육에다가 동치미를 썰어놨어. 이렇게.
응, 응, 응.
동치미를 썰었는데 이게 이만큼이잖아. 그러니까 요만큼 정도.
이게 뭐 있으는, 아, 이게 무쳐 먹는 거예요, 이게?
이게 동치미를 얇게 이렇게 썰어 놓으면 맛있어.
예.
새까맣게 익었거든.
응, 응.
이걸 많이 넣으면 맛있거든. 조금 뺄 거야, 내일. 딸 주고. 이거 주고, 그 다음에 양파를 잘게 썰어서 잘게. 이게 반 개인데 한 3분의 2만 쓸 거거든. 얇게 쓰는 게 맛있어. 이렇게 여기 잘랐어. 아삭아삭. 이게 요즘 새거래서 맛이 좀 좋아. 다 넣으면 좀 많을 것 같아갖고 요만큼만. 요렇게 이 정도.
그리고 오이도 좀 쓸었어. 그래서 동치미도 이렇게 얇게 썰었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넓적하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넓적하게 이렇게 썰고, 그다음에 집에 상추가 있어서 상추도 이렇게 한 이게 몇 센치나 2cm 정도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해서 넣고, 그다음에 이거는 배거든. 배 한 4분의 1쪽인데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얇게, 굵기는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건 맨 나중에 집어넣을 거야. 지금 넣으면 안 되지. 그러고 나서 여기다 초고추장, 난 지금 있는 게 이것뿐이라서 이걸 넣는데 다른 상추가 더 맛있긴 하더라. 이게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넣어.
초고추장?
초고추장.
예.
초고추장이 맛있거든. 새콤하니. 지금 새콤하게 시원하게 날씨가 점점 더워지니까 2스푼 듬뿍 넣었어. 하다가 맛이 간이 좀 부족하면 좀 더 넣으면 되니까. 여기엔 이게 양념 맛이야. 그러니까 저 양념을 좀 넉넉히 이 정도.
음, 음.
그러니까 이걸로 하면 한 스푼 조금 덜 될 거야. 한 스푼 가량. 납작하게는 한 스푼 가량 돼. 그리고 파도 좀 넣고, 흰파 쪽으로 감기 안 걸리게 파즙도 좀 넣고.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깨도 좀 넣고. 맨 나중에 이게 새콤하긴 한데 참기름을 넣으면 좀 맛있어. 이게 동치미가 제일 맛있거든.
음.
이렇게 좀 풀어놔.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풀어서 동치미가 이제 얇게 이렇게 쓸어놔서 먹을 때 좀 식감이 좋으면서 맛있어. 그리고 오이도 넣고, 이게 상추가 녹지 않게 좀 살살 이런 식으로. 고기가 보이지?
예.
이렇게 하면은 먹을 때 듬뿍듬뿍 먹으면 맛이 참 좋아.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하나 먹어볼까? 이런 고기하고 이렇게 상추 이런 거에다 싸서 이렇게 좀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. 좀 자른 걸로 이렇게 갖다가 간을 봐야 되니까. 간은 적당해. 너무 싱거운 맛 없거든? 이거 색깔이 좀 빨그스름하니까 간이 딱 맞아.
네.
듬뿍 두 숟갈 넣었는데. 근데 여기다가 참기름을 좀 부으면 좀 더 맛있어.
음.
새콤해서 괜찮네. 그래, 다 됐거든. 이 동치미가 좀 있어야지 되는데, 동치미가 없을 때는 물을 설탕, 식초, 소금에 절여놨다가 꼭 짜서 하면 돼. 그러면 동치미 맛하고 거의 비슷한 새콤한 무거든. 그 얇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 수육 무침이지. 그냥 수육만 먹으면 좀 맛이 없거든. 이쪽에다가 일로 와. 이게 수육 무침이거든. 그래서 해서 먹고 여기 먹을 거야. 괜찮겠지? 맛 괜찮겠지?
예. 예.
응.
이게 이름 뭐라고?
수육 무침, 제육 무침이 아니라 수육이야.